자, 안녕하세요. 서구 꿈누리 키즈카페를 사랑하시고 또 장난감 도서관 이용하시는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미와 새끼 공룡 모형 세트를 선생님과 함께 이제 놀이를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공룡 매우 좋아하죠. 이렇게 선생님 앞에 많은 공룡들이 있어요. 그 공룡 이름을 선생님과 같이 불러보고 또 공룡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떤 공룡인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쥬라기월드라는 영화가 나왔었어요. 우리 공룡이 나오는 쥬라기월드 영화인데 선생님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쥬라기월드 보셨나요? 솔직히 말하면 좀 지루하긴 했지만 그래도 공룡이 나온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설레고 재밌었던 영화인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어떤 공룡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러 가볼게요. 자, 우리 처음에는 이 거대한 목을 가지고 있는 브라키오사우루스라고 해요. 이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몸집만 큰 게뿐 아니라 또 목도 이렇게 길답니다. 이 모형 세트의 특징은 어미 공룡이랑 이렇게 새끼 공룡이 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 공룡, 새끼 공룡 이렇게 역할극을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공룡 중에서 가장 큰 공룡이에요. 이 공룡의 이름은 아르젠티노사우루스입니다. 네. 아르젠티노사우루스는 키도 클 뿐만 아니라 또 몸무게도 매우 높게 나가서 육식 공룡들도 이 초식 공룡을 함부로 공격하지 못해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기 아르젠티노사우루스와 함께 다닐 수 있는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렇게 뿔이 뾰족뾰족 달려있는 스테고사우루스라고 합니다. 네, 스테고사우루스는 적의 공격을 피해서 이 뿔을 이용해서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똑같이 초식 공룡이기 때문에 나무 밑에 있는 풀들이나 또 과일 같은 것들을 많이 먹는다고 하네요. 네. 자, 스테고사우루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다음에 아주 유명한 공룡이죠. 이 공룡의 이름은 트리케라톱스입니다. 트리케라톱스의 특징은 이렇게 얼굴에 세 개의 뿔이 달려있고 이렇게 부채처럼 생긴 뿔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적이 공격한다, 만약에 육식공룡이 공격한다, 그러면 이 트리케라톱스는 이 뿔을 이용해서 적을 물리칠 수 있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기 공룡 트리케라톱스, 엄마와 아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친구들 이 공룡도 많이 봤죠. 이 공룡의 이름은 안킬로사우루스예요. 안킬로사우루스는 이렇게 거북이처럼 딱딱한 등껍질을 가지고 있지만 또 꼬리에는 엄청나게 센 돌같이 생긴 꼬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적이 공격한다! 그러면 이 꼬리를 이용해서 적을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식공룡의 공격에서 피할 수 있는, 그리고 대처할 수 있는 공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안킬로사우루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초식공룡만 나왔다면 이제 육식공룡도 나와야겠죠? 자, 우리 육식공룡의 대왕 바로 이 짜자잔, 티라노사우루스. 우리 쥬라기월드에서도 티라노사우루스가 주인공이었어요. 사실은 뭐 기가노토사우루스가 주인공이긴 했지만 그래도 티라노가 공룡의 왕 아니겠습니까? 티라노는 짧은 앞다리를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긴 꼬리를 갖고 있죠. 자, 이 공룡들 말고도 이 두 가지 공룡이 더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 공룡의 이름은 선생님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알고 있다면요, 댓글로 이 두 공룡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생님이랑 오늘 어미와 새끼 공룡 모형 세트를 이렇게 보았는데요. 친구들이 집에서도 이 공룡들을 이용해서 놀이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봤던 이 공룡들을 집에서도 만난다면 너무나 좋겠죠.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같이 이 공룡들 빌리러 꼭 와주시길 바랍니다.